이제 빠새가 개발한다 했잖아요. 그 수술을 1m짜리 받고 제가 3m 20이 되는 거예요.
네네.
근데 죄송한데 얘한테 시술 해주는 거를 금지시키면 돼요, 제가.
약간 대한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되는 건가요?
앞으로 각하라고 부르세요. <laughs> 제 통장에 56만 원밖에 없어요.
48만 원 아니에요?
<laughs> 48만 원이니까.
함께 즐기는.
오늘의 콘써트.
못생겼어. 아씨. 자, 오늘은 쌉소리 콘서트를 할 건데요. 전자 후자 정해주시죠.
그지? 그죠?
아, 저는 전자.
극단적으로 마른 몸 되기, 후자 극단적으로 뚱뚱한 몸 되기. 자, 로드캣님은 보통 돼지 뼈무게가 한 마리에 얼마나 나오죠?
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어요.
그럼 네 뼈무게 얼마나 나와?
당연히 의사한테 물어봐야죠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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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로드캣님은 몸무게 35kg, 빠새님은 몸무게 350kg.
사람이냐, 씨발.
<laughs> 자, 뭐가 더 나으실 것 같아요?
저요.
네.
제가 더 나은 이유는 여기 지금 미국이에요. 그러면 태풍이 불어와요.
네네.
얘는 길을 걷다가 태풍이 딱 오잖아요?
네네.
막 이렇게 막 날아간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날아가지 않아요. 왠지 아세요? 왜 대답을 안 해줘? <laughs> 해달라고!
<laughs> 왠지 알아요.
왜냐면 저는 350kg라 <laughs> 밖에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.
아, 나갈 수가 없어요.
<laughs> 예.
무거워서가 아니라 나갈 수가 없어서.
얘는 밖에 날아가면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.
아주 참신한 발언인데요? 아, 이 로드캣님은 나갈 수가 있으니까.
<laughs> 예, 그쵸.
아, 저는 좀 바로 할게요.
네.
태풍이 불어요. 그냥 공짜로 하늘 여행 하는 거예요. <laughs>
하늘 여행을 한다고요?
하늘 여행이지.
왜냐? 태풍이 불어서 토네이도가 불었어요.
네.
그러면은 거기에 빨려 들어가겠죠. 빙빙 돌면서 이제 놀이기구처럼 돌고.
아니, 그런 거 놀이기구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놀이기구는 돈 내고 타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건 공짜라는 거죠.
아, 공짜로 탄다.
그 다음에 바람이 잘 불어가지고 안 떨어지고 좀 저기 멀리 놀러 가고 싶어요.
네.
그럼 밤에 바람이 좀 수그러들 거 아니에요. 자연스럽게 천천히 내려가면서
불법 체류를 하겠다?
맞지?
여권을 가져가면 돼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또 돌아가고 싶어요. 그러면 태풍이 불 때까지 또 기다리면 돼요. 그 나라에.
아, 기다리라고요?
태풍이 안 불면?
그러면은 물에 떠다니 가면 돼요. 이렇게. <laughs>
아니지, 얘 물에 딱 떠다니잖아? 얘 너무 말라서 이럴 거 아니야.
네.
바다거북이가 해파리 자꾸 뜯어먹는다고 이 새끼야.
그럼 자연스럽게 재물을 바치면서 이제 생태계에 이제 이득을 주는 거죠.
생태계에 이득을 준다고요?
네.
그게 무슨 말이야?
오!
봐봐요. 공짜 여행할 수 있어. 한국이잖아요. 군대를 안 가도 돼요. 왜냐면 저체중이기 때문에.
아, 그래서 로드캣님은 군대를 한번 더 가시겠다?
미쳤어요.
아니, 그 얘기 아니었어요?
<laughs> 이 새끼 눈으로
이건
눈으로 욕한다, 눈으로
욕한다.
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욕한다, 눈으로 욕한다.
저도 좋은 점 있어요. 얘랑 나랑 싸운다 쳐봐요. 얘가 날 때린다 그래서 내가 타격이나 입겠어요?
자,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.
뭐?
집에서 못 움직인다 했잖아요.
네.
총 사고 총 쏘면 돼요, 그냥. <laughs>
아니요, 안 죽어요. 왠지 아세요? 그거 딱 쏘면 지방에 막혀가지고 이렇게 하면 총알이 튕겨서 날아가요.
그러면 이제 고무도 칼이 잘리잖아요. 피부가 늘어난다는 거 아니에요.
네네.
총 쏘면 돼요 이제.
인간이어도 날카로운 거에 베인다. 피스 감명 깊게 보셨구나.
<laughs>
그리고 350kg까지 찔 거면 음식을 되게 좋아하잖아요. 독 넣으면 돼요.
너 독 소화 못해? <laughs> 제 위장이 진화해가지고 <laughs> 독도 다 소화시킬 수 있어요. 얘가 막 칼 같은 거 들고 오잖아요. 칼에 딱 한 대 맞은 다음에 뺏어서 살 이렇게 다 정리한 다음에 제가 움직여서 싸우면 돼요. <laughs> 이게 딱 다 잘라내면 저는 날씬해지는 거잖아요. 그럼 움직일 수 있잖아요.
살을 잘라내고 난 다음에 총을 쏠게요 그러면은.
<laughs> 씨발.
좋습니다.
씨발.
로드캣님 1점 드리겠습니다.
와, 씨발.
다음 문제.
후자.
전자.
자, 두 분이 스트리머가 됐습니다. 각각 100명의 시청자가 있어요. 전자, 잼민이 100명, 후자, 십선비 100명.
십선비 100명? 십선비 100명이라고?
제가 100명 있는 거예요.
씨발 개손해. <laughs>
잘 봐요. 저희 컨텐츠 중에서 두 개가 있죠. 뭔지 아실 거예요. 어느 비주얼이고 어느 컨셉인지 떡상합니다 이거는. 십선비들이 보면은 불쾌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잼민이들은 소문이 빠르기 때문에 구독자가 더 늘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스트리밍을 했을 때도 뭐 100명이 아니라 300명, 400명이 될 수도 있고.
100명이 고정되는 거죠?
초반 모아놨던 시청자들이 100명인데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잼민이 쪽인 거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십선비 쪽인 거예요.
근데 저는 개이득이죠. 왜냐면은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이제 게임 회사나 모든 회사들은 잼민이 돈 뜯어먹어요.
잼민이들을 타겟으로 합니다. 로 정정해주세요.
잼민이들을 타겟으로 하는 게임들이 많아요. 제 컨텐츠가 뭐예요? 하나는 뭘 실격을 했고, 하나는 이제 뭔가 좀 이제
많은 걸 잃었지.
많은 걸 잃었고.
<laughs>
근데 십선비들은 그거 보면 불편하고 생각할 수 있어요.
아, 그렇죠. 그럴 수 있죠.
근데 잼민이들은 그걸 보면서 와 재밌다 이러면서 소문이 퍼져갖고 뭔가 폭발적인 반응이 있으면은 저는 돈을 버는 거죠.
재밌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얘가 폭발적으로 늘 수는 있어요. 근데 실속이 없을 수 있어요. 잼민이라는 거는 사실상 돈이 없다는 거잖아요. 사실 별로.
그 발언 불편하네요.
왜요? 성인보다는 없을 수 있지 당연히.
그 발언 불편하네요.
이 십선비 새끼. <laughs> 어쨌든 잼민이라는 거는 돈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. 근데 내 방송에서는 그 십선비 새끼들의 <laughs>
<laughs> 지금 발언이 <laughs> 벌써 상상하면
십선비님들의 비위를 맞춰주면서 리니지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자기 기분만 맞춰주면 1억이고 10억이고 100억이고 쓸 수 있어요.
네네. 네네. 100명이지만
십선비 분들 중에 리니지 성주도 있고 높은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.
근데 왜 난 높지가 않지?
닌 학고니까 꺼지고. <laughs> 나는 방송을 하루에 3시간씩만 키지만 하루에 10억씩 버는 사람이에요.
인정할게요. 저는 짤짤이가 좋아요. 이렇게 맞으면은 세금폭탄 맞거든요.
자, 좋습니다. 최후의 발언.
일단 저는 세금폭탄을 안 맞기 위해서 짤짤이로 벌어드릴 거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는 사람, 점심에는 동물, 사람 밖에는 개가 되겠습니다. 세 가지 버전의 사람을 볼 수 있는 거예요.
다채로운 사람이 되겠다.
다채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죠. 그래가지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 존나 빨아먹을 거예요. <laughs>
그리고 저는 부모님한테 공개도 못하는 콘텐츠를 할 바에는 그냥 잼민이들, 잼민이래. 잼민이가 아니지. <laughs> 씹성기님들 이거 하면서 뭐야!
자, 실언이 많았기 때문에 로드캣님 1점 드리겠습니다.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
전자.
부자.
전자 아이큐 50 늘리고 키 50 줄이기.
씨발.
후자 아이큐 50 줄이고 키 50 늘리기.
키가 50cm가 줄어든다는 거죠?
네.
씨발. <laughs> 제가 IQ가 50이 된다.
네네.
제 지금 IQ가 딱 평균입니다. 110입니다.
몸무게 말고요.
<laughs> 160이 된다는 거잖아요.
네네.
제가 연구를 해가지고 키를 늘리는 약을 발명해서 제가 먹으면 돼요, 사실. 이게 아니면 내가 성형외과 들어가가지고 키 크는 수술을 개발하면 돼요.
하겠다. 이미 있어요.
있습니다, 실제로.
그거를 부작용 없이 할 수 있게. 지금은 키워봤자 5cm 그 정도밖에 못 쓰는데, 근데 저는 1m가 늘어나는 키 크는 수술을 개발하겠습니다.
키가 2m 25가 되는 거예요?
네, 아니 최대 1m 그 안에도 할 수 있고, 그러면 그거를 하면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고통받는 키장남들, 그 사람들을 내가 구원해줄 수 있어요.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서 내가 우리나라의 대통령으로 출마해서 <laughs> 대통령이 되겠다.
우리나라 좀 망하겠네요. <laughs>
아니지, 봐봐. 우리나라에서 그 대통령 된 다음에 그거를 해외에 수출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또 마음을 얻어서 세계 대통령이 되겠다.
자동보 아이스크림에서 본 것 같은데.
<laughs>
자, 저는 제가 발언할게요. 저는 IQ가 50 주는 대신 키가 50cm 느는 거잖아요.
그럼
저는 농구 선수가 될래요. 그래서 차라리. 그럼 골대 앞에만 서 있으면 돼요.
안 돼.
패스하면 제 막아주면 도움 되잖아요.
너는 그런 거에 생각할 대가리가 없어.
봐봐요. 키가 큰 거잖아요.
아.
일단 제가 키가 지금 110 정도 되는데 2m 20이 되는 거잖아요. 간단한 얘기는 알아들으니까 그냥 감독이 그러는 거죠. 골대 아래 서 있고 공만 받아서 이렇게 넣어라.
그걸 뭐라 그러죠? 그 센터라 그러나요?
그게 아마
자, 농구 선수가 될 자질이 없습니다. 포지션을 몰라요.
<laughs> 그리고 키가 크다 그랬지 운동신경이 좋다는 건 아니었어요, 사실.
농구 선수만큼의 뭐 운동신경을 갖춘다는 보장은 없으니까.
맞지. 그리고 농구는 생각보다 머리가 중요한 게임이에요. 시야도 넓어야 되고 각을 잘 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도 각을 못 보는데 그때 가서 각을 잘 보겠어요?
그러면은 제가 다른 거 도전할게요. 이제 빠새가 개발한다 했잖아요. 그 수술을 1m짜리 받고 제가 3m 20이 되는 거예요.
네네.
<laughs> 그 다음에 기네스북이 나갑니다. 그리고 최장신 사람이 되겠습니다, 제가.
근데 죄송한데 내가 시술 안 해주면 일 못해요.
네.
대통령이 그러면 안 되죠.
싫어요.
근데 중요한 거는 전 세계로 수출한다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수술법을 배운 사람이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.
아니요. 얘한테 시술해주는 거를 금지시키면 돼요, 제가.
이거 약간 대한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되는 건가요?
앞으로 각하라고 부르세요. <laughs> 제 통장에 56만 원밖에 없어요.
48만 원 아니에요?
<laughs> 48만 원이니까.
아, 좋습니다. 이번에 센스 있었는데 이번 게임은 빠새님 1점 드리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오늘의 쌉소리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이제 좀 개소리가 많이 느셨어요.
PD한테 쌍욕을 먹다 보니까 이게 안 낼 수가 없더라고요.
또 그 거짓말 한다 또.
맞지? 너 맞지? 알지?
그 CCTV 영상 따가지고 그 파노라마 해가지고
아니, CCTV 못 따. 왠지 알아? 내가 빨개 먹고 다녔어. <laughs>
<laughs> 자, 다음 쌉소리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
다른 영상과 구독까지!
좋댔다구! 아니 제대로 해 이씨.
이거 하고 나서 한 거야.
아 그래? 오케이.